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세요.
저렇게 못난 아이도 이렇게 보듬어 주는 거 봐봐. 와, 화정이 왜. 여보세요.
오빠,
오빠 방송 중인데?
나도 나 미러볼 살려고 그러는데 오빠 몇 번 미러볼 샀어?
미용고를 간다고?
아니, 미러볼.
응. 뭐 밀어? 밀어볼, 아, 미러볼!
아, 오빠 몇 번 미러볼 샀어?
몇 번 미러볼이 뭐야?
그 미러볼 보면 막 USB 있고 고급형 있고 막 그 콘센트 있고 막 블루투스 막 있.
야, 나 38,000원짜리 샀는데, 이 좆도 효과도 없어.
어. 아, 진짜 그럼 그냥 싼 거 사?
그냥, 그래. 뭐, 아니, 그니까 효과가 별로 없어.
왜? 다른 사람들 보니까 예쁘게 반짝이던데?
그건 다 비싼 거야.
아, 진짜?
뭐, 저 세안의 집에 있는 거 그런 거?
누구? 어.
세안에 있는 거 그거 200만 원이야.
아, 알았어, 끊어.
야,
어,
그게 다야?
어.
맨날 필요할 때만 전화하고, 어?
필요할 때 전화하는 게 어디야? 오빤 전화도 안 하잖아. 전화도 안 하잖아.
아, 화정이. 아, 제가 원래 연락을 잘 안 하고 살아요. 그냥 오는 것만 받고 내가 먼저 안 한단 말이야. 아이씨, 팩트 폭행 당했네. 아. 영상 끝나면 구독 누르고 가라 그랬어, 안 그랬어? 어?